차트 분석해준 남자 셀레아입니다. 오늘 살펴볼 종목은 케이피에프입니다. 차트 살펴보시죠. 케이피에프 칠월 정도에 제가 한번 촬영을 했었던 걸로 알고 있고, 이전에 그 위쪽 라인을 돌파할 수도 있지만 눌리면 좋겠다. 눌린다라고 하면 이 밑에 있는 사천칠백팔십 원 정도를 잡고 있었는데 이 라인을 좀 터치를 했네요. 어쨌든 지금 의미 있는 곳에서의 터치를 했다. 왜냐면 지금 보시면 이게 하락한 후에 횡보를 했을 때 이 횡보하는 구간이 요 가운데 있는 요 구간이라고 했을 때 지금 중심선을 중심으로 해서 밑에 있는 구간에 대한 저항과 지지가 분명한 차트거든요. 근데 그 라인을 지금 두 번이나 터치를 했다. 뭐 의미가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아직까지 상승 추세로 들어설지 반등을 하고 다시 한번 밑으로, 어, 하락할지는 아직까지는 몰라요. 하지만 분명한 건 지금 있는 점에서부터 충분하게 위쪽으로 반등을 해줄 수 있을 것 같다. 그러면 반등은 어디까지냐? 저는 육천육백이십 원 정도까지는 충분하게 해줄 수 있을 거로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여기서는 일 차 익절을 좀 해야 될 것 같다. 육천육백이십 원 정도. 그리고 여기서 또 추세가 나오기 시작을 하면 눌림 후에 다시 한번 칠천칠백팔십 원 정도까지는 갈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이 두 라인을 체크를 해, 하고 나서 보니까 주봉으로 봤을 때요. 주봉으로 봤을 때 이 위쪽에 있는 두 개 라인이 이전에 대한 고점에 대한 최고점들, 최고점들, 그리고 이전 라인에서도 고점, 그리고 지지 라인, 그리고 저항 라인이 확인이 되는 라인이고요. 그 위쪽에 있는 라인 칠천칠백팔십 원은 이전에 양 어깨가 나왔었던 부분, 그리고 이전에 대한 고점과 저항 라인들이 붙어있는 라인입니다. 그래서 추세가 나오기 시작하면 충분하게 나올 수 있는 구간이라고 생각하고, 지금 주봉으로 봤을 때도 밑에 있는 엠에이씨디가 골든 크로스가 나가기 임박 직전입니다. 그리고 지금 있는 형태에서도 오늘 이제 주봉이 마감이 됐습니다. 금요일인데, 그럼 이전에 있는 망치형 캔들이 나왔고 도지 캔들 후에 이전 양봉 캔들이 나와서 샛별형 candle, morning star candle이 나왔거든요. 주봉 상태에서 이게 나오게 되면 꾸준한 상승을 또 예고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보시게 되면은 이제 여기에 있는 음봉 캔들이 망치형 candle, doji candle, 이렇게 샛별형 캔들이 완성이 된 상태에서 오십 퍼센트 정도가 넘어가면 좋다라고 했는데, 가장 그냥, 음, 너무 좋진 않은 그냥 보편적인 샛별형 캔들이거든요. 그래서 이 상태에서는 조금 더 위쪽으로 올라갈 가능성이 훨씬 더 높다. 그래서 안정권에 좀 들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그리고 이 밑에 구간, 이 반등할, 반등하는 이 밑에 구간을 살펴보게 되면은 이 밑에 구간에 끊임없이 굉장히 많은 매물량이 쌓여있는 게 보이실 거예요. 그래서 이 매물량을, 어, 터치, 이 밑에 쪽으로 가지 않으려고 하는 움직임들이 캔들을 통해서 이제 포착이 된다. 그래서 위쪽으로 상승할 수 있는 반등이 되었건 아니면 추세가 되었건 충분하게 위쪽으로 나올 수 있는 위치다. 오천칠백 원을 위쪽으로 돌파를 하게 되면은 위쪽으로 시세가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오천칠백 원을 돌파를 하는지 저항을 받는지를 보시면 될 것 같고, 아마 오천칠백 원 부근이 가장 좀 고민이 되는 자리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좀 생각을 합니다. 여기에서는 충분히 대응을 해야 돼요. 대응이라고 하면 뭐냐, 위쪽 충분히 저항을 맞고 내려올 수도 있고요. 돌파를 계속해서 시도를 할 수도 있고요. 돌파 후에 지지를 받을 수도 있고, 이런 것을 대응이라고 합니다. 근데 지금으로 봐서는 어, 전체적인 하락 파동 중에서 마무리가 된 파동인데, 여기서 굳이 일일비하게 마이너스 오 퍼센트니 팔 퍼센트니 이걸 따질 게 아니라 충분하게 한 파동을 줄 때까지는, 시세를 줄 때까지 좀 기다려보는 전략을 가지고 가는 심리적인 마인드가 좀 필요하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매물대 체크할 게 별로 안 돼요. 그전에 말씀드렸지만 쉬운 차트입니다. 그래서 밑에 최저점에 있는 사천구백오 원에 표시해놓고 오천칠백 원 부근에서의 위쪽으로 돌파가 되는 시세가 나온다 그러면 아, 육천육백삼십 원까지는 가겠구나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고, 더 나아가서 밑에 있는 오천칠백 원에서 지지를 받으면 아, 칠천칠백팔십 원 정도까지도 갈 수 있겠구나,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케이피에프 위쪽에 있는 라인을 돌파가 될 때, 일 차 목표가 달성을 할 때, 눌림이 있을 때마다 중간 점검을 해서 영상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하단에 있는 링크를 통해서 유안타증권 가입해 주시면 돈이머니 채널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